안녕하세요. 홍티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의 관심이 매우 높은 그 매매사업자에 대해서 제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매매사업자를 내는 이유는요, 두 가지로 압축될 수가 있잖아요. 첫 번째는 낙찰가 대비해서 구십 퍼센트 이상의 대출을 받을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역시 양도소득세 전략이겠죠. 자, 그럼 일단 양도소득세부터 간단히 좀 제가 살펴보도록 할게요. 양도세는요, 개인이 토지, 건물 등 부동산이나 또 분양권, 주식 요것을 양도하여 발생하는 이익에 대해서 이제 과세 대상으로 부과하는 세금을 의미하죠. 이천십구 년 양도세율은요, 토지, 건물, 부동산은 일 년 보유 미만 매도할 때는요, 양도차익의 오십 퍼센트가 세금이고요. 이 년 미만 매도할 때는 사십 퍼센트, 또 이 년 이상은 이제 기본세율로 적용이 됩니다. 그런데요, 조정 대상 지역은요, 추가 세율이 적용되니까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일 세대 이 주택의 경우는요, 기본세율에다가 플러스 십 퍼센트 가산금이 붙고요. 일 세대 삼 주택의 경우는요, 기본세율에다가 플러스 이십 퍼센트의 가산금이 붙습니다. 분양권의 경우는 뭐 무조건 오십 퍼센트 세금이 적용된다는 거 여러분들 이해, 기억하시면 되고요. 네, 그럼 기본세율에 제가 과세 표준에 대해서 좀 설명드릴게요. 올라가는 표 잘 보세요. 천이백만 원 이하는요, 그냥 육 퍼센트, 예, 공제는 없고요. 천이백만 원 초과에 사천육백만 원 이하는요, 십오 퍼센트 세율에 공제는 백팔만 원, 또 사천육백만 원 초과에 팔천팔백만 원 이하는요, 이십사 퍼센트의 세율에 공제는 오백이십이만 원이고요. 팔천팔백만 원 초과 일억 오천만 원 이하는요, 삼십오 퍼센트 세율에 공제가 천사백구십만 원입니다. 또 일억 오천만 원 초과에 삼억 원 이하는요, 삼십팔 퍼센트 세율에 공제가 천구백사십만 원. 어우, 이제 삼억 초과 오억 이하는요, 사십 퍼센트 세율에 공제가 이천오백사십만 원. 오억 이상의 어우, 돈이 많으신 분들은요, 어, 사십이 퍼센트 세율에 공제가 삼천오백사십만 원이 적용됩니다. 일단 제가 홍티 경매에서 얘기하는 월급의 월급으로 매달 삼백만 원에서 진짜 오백만 원까지 목표로 달려가는 우리 홍티 경매 그 많은 가족분들은요, 매매 사업자를 내시더라도 일단 무리하지 마시고요. 저는 일억 전후의 경매 물건을 좀 찾아가지고 뭐 단기 매도하는 방법을 강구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제가 권해드리는 거고요. 혹시라도 뭐 일억, 일 년이 넘어가더라도요, 보유기간이 그냥 십오 퍼센트의 세율이 적용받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큰 부담 갖지 마시고 여유롭게 준비해서 나가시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이번에는요, 그 일반 매매 사업자에 대해서 제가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앞서 설명을 드렸듯이요, 부동산을 일 년 이내에 매입한 다음에 일단 매도를 한다면 양도 차익금의 오십 퍼센트는 일단 세금으로 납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매매 사업자는 이제 제가 보시는 일반 세율, 네, 이걸 적용을 받습니다.
물론 이제 비사업용 토지는 제외고요. 매매사업자의 장점은요, 일단 본인이 거주하는 주택에 대해서 일단 비과세가 적용이 됩니다. 매매사업자 개시 시 이제 본인 주택을 거주주택으로 딱 회계상 구분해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필요경비 혜택의 범위가 높잖아요. 넓잖아요. 높은 게 아니라 뭐 대출 이자라든가 뭐 도배장판, 뭐 교통비, 뭐 자동차 기름값, 뭐 그다음 식비 이런 것들은 이제 소득세 신고 시 이제 비용 처리를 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또 마지막으로 가장 큰 혜택은요, 역시 대출이죠. 대출이 낙찰가 대비 구십 퍼센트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유리합니다. 그러나요, 일반 근로소득자인지 특정 고용주에게 고용되어 급여를 받는 뭐 샐러리맨인지 아니면은 일용 근로자인지 일 급 또는 뭐 시급 받잖아요. 그러니까 아르바이트겠죠. 요 그 직종에 따라서 일단 소득세 부분이 달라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꼼꼼히 따져보셔야 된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요, 그 월급, 그 소득이 그렇게 많지 않으면요, 양도소득세가 아닌 그냥 일반 소득세로 일단 신고를 하기 때문에 종합소득세 신고 시 뭐 소득이 합산이 되지 않기 때문에 이제 오월 달에 신고하잖아요. 세금이 뭐 크게 나오진 않습니다. 그런데요, 근로소득자 중에서 급여가 높은 고액 연봉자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은 뭐 그 연봉 말고도 기타 다른 소득, 즉 월세 소득이 좀 굉장히 많다. 그런 분들은 매매사업자로 소득세로 신고할 경우에요, 기존의 소득하고 또 부동산 매매 소득하고 그 양도소득이 발생하는데 그거하고 합해져 가지고 종합소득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뭐 실익이 크지 않다. 결국에는 돈이 많은 분들은 매매사업자를 내더라도 그렇게 큰 이익이 없다라는 말씀을 제가 드립니다. 음. 또 이제 매매사업자는요, 국민연금이라든가 뭐 건강보험료 인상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기존에 이제 근로소득자는요, 매매사업자를 내더라도 일정 금액의 매매소득 이하까지는 뭐 추가로 이제 건강보험료가 인상되지 않기 때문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그냥 뭐 기존에 직장 의료보험을 내시면 됩니다. 또 이제 기존에 지역 의료보험 가입자도요, 뭐 추가 인상은 없으니까 염려 마시고요. 그런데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이제 다른 가족들에게 이제 피부양자로 등록되어 있는 경우는요, 만약 그분이 매매사업자를 내시면 추후에 지역가입자로 변경이 되기 때문에 보험료가 인상이 좀 되니까 그건 불가피한 선택이라고 여러분들 이해하시면 되고요. 근데 현재도요, 이천만 원 이하 임대소득자도요, 구억 이하의 일 주택자가 아니면 무조건 하고 십사 퍼센트의 세금이 부과된다는 사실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가지고요. 일단 여러분들이 소득이 어느 정도 되는지 이제 그걸 고려해가지고 정확한 내가 세금 내는 구간을 여러분들 확인하셔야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요. 세금은 결국에는 여러분들의 어떤 소득이라든가 뭐 재산세, 뭐 기타 소득 요거에 따라 차이가 크기 때문에 꼭 가까운 세무사에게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매매사업자는요, 세법상 이제 과세기간이 매년 일월 일일부터 유월 삼십일까지가 일 기고요. 이제 칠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가 이 기로 육 개월 단위로 이제 구분하거든요. 어, 이 과세기간 안에 일 회 이상 부동산을 취득하고 이 회 이상 매도하는 경우에, 예, 매도하는 경우에 부동산 매매사업자로 인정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또 생기는데 제가 좀 풀어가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는요, 매매사업자를 내고요, 빌라나 상가 등을 낙찰을 받고 월세를 놔도 될까요? 라고 물으시는데, 어, 당연히 됩니다. 예, 다만 일단 거래 내용과 뭐 임대기간 이런 거를 종합적으로 검토해 가지고요, 뭐 우리 관할 세무서에서 임대업에 해당하는지 이제 그것에 따라서 부가가치세법에 이제 그곳에 의해서 세금이 부과될 수 있다는 건 여러분들이 꼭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빌라를 그냥 뭐 매매사업자가 아니라 일반이 빌라를 낙찰받고 이 년 거치로, 그러니까 이자만 납입하는 조건으로 대출을 받았는데 이 년 후에는 이제 원금을 모두 상환해야 되는 조건인데 이 대출 연장은 안 된다고 분명히 이제 대출 계약 때 이렇게 서명을 했기 때문에 그럼 이 년 후에는 어떻게 되는 겁니까? 라고 물으시는데 정답은, 어, 이 년 후에는 아무도 모른다. 예, 저도 모르고요. 어떻게 이 년 후를 예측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이 아니면 안 되고요. 그런데 매매사업자를 내면요, 대출 만기 시 그대로 대환대출이 가능합니다. 현재는, 예, 지금은요, 새마을금고에서는 충분히 가능하고요. 이제 물론 이제 새마을금고는 각 지점별로 개별 사업자이기 때문에 뭐 여기서 백 퍼센트 모든 새마을금고에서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릴 수는 없는데, 그러나 예, 대출 제한이 심한 지금도요, 뭐 만기 대출 연장이 가능하기 때문에 뭐 경제가 이 년 후에는 저는 뭐 더 좋아질 거라고 예상을 하거든요. 이 년 후에는 뭐 조금 더 완화되는 부동산 대출 정책이 나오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희망 섞인 예상을 네, 합니다. 자, 매매사업자는요, 여러분들이 내시는 건 간단해요. 이제 국세청 홈페이지 홈택스에서도 그 신청이 가능하고요. 또는 뭐 여러분들이 거주하시는 뭐 각 구별 그 세무서에 가셔서 담당자에게 물어보시면은 자세히 설명도 듣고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주에 이제 서초세무서에 저도 개인 매매사업자를 냈거든요. 근데 어 제가 뭐 내고 서류를 갖다 늦게 보냈는데 그분이 아침 저녁으로 전화를 하셨는데 제가 한 세 번은 못 받았어요. 근데도 어 짜증 한 번 안 내시고 너무 친절하게 상담을 해주셔가지고 어 제가 그분한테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제가 그분한테도 홍티경매 유튜브를 보라고 제가 선전을 했기 때문에 아마 보실 텐데 어 이 자리를 빌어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네. 하여튼 여러분들도요, 뭐 모르면은 하나씩 하나씩 물어서 가면 되기 때문에 뭐 그 걱정하지 마시고요. 그 세무서 직원분들 되게 친절하니까 여러분들 꼭 가서 상담 받으시기를 네, 바랍니다. 네, 그리고요, 또 저한테 또 많이 묻는 질문 중에 하나가 본인이 이제 직장을 다니고 있는데 매매사업자를 내도 될까라고 물으시는데, 어, 그거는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어, 겸업을 허용하는 회사도 있고 금지하는 회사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사업자를 내기 전에 사전에 여러분들 회사 그 관계자한테 한번 물어보셔서 가능한지 여부를 좀 파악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예, 그리고 매매사업자는요, 저는 뭐 무조건 내라고 권해드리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계시는 보유주택수라든가 월소득, 뭐 그리고 여러 가지 여러분들이 뭐 월급의 소득에 발생하는 그런 것들을 종합해가지고 경매로 또 낙찰을 받을 시 거기에 또 소득이 추가가 되니까 그런 것들을 다 따져가지고 여러분들 내시는데 꼭 꼼꼼하게 체크해, 체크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부동산을 내가 경매로 낙찰을 받아서 이걸 단기 매도할 건지 아니면 월세 수익을 목표로 할 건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이 조금 찬찬히 하나하나 따져보신 다음에 결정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물론 뭐 매매사업자를 내는데 뭐 비용이 들지 않고요. 뭐 그냥 가지고만 있다고 해서 뭐 유지 비용이 뭐 면허세 한 몇만 원 정도 그 이상 뭐 들어가는 비용은 없기 때문에 저는 뭐 큰 부담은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어 근데 여기서 이제 또 법인 매매 사업자는요, 이제 과세 표준액이 저는 뭐 사천육백만 원을 초과하면은 절세 효과가 있다고 말씀드리지만 그 이하인 경우에는 큰 실익이 없기 때문에 일단 제가 아는 범위 내에서는 법인 매매 사업자가 무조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는 없습니다. 근데 제가 조만간에 또 시간을 내 가지고요, 제가 법인 매매 사업자에 대해서는 좀 추가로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게 있으면은 제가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또 말씀 뭐 드리는 거는요, 여러분들 그 세금 관련은 뭐 각자 여건, 환경 다 급여, 뭐 월 급여외 소득이 다 틀리기 때문에 이거를 뭐 하나하나 일반적으로 뭐 평균적으로 얘기한다는 거는 좀 되게 어려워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까운 그 세무사 사무실에 방문하셔가지고 하나하나 꼼꼼하게 두루두루 상담 받으시고 정말 낱낱이 샅샅이 내가 이걸 내는 게 얼마나 이익일까, 큰 도움이 될까 안 될까 좀 따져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요, 이제 네, 마지막으로 예, 매매사업자라고 해서 무조건 세금 절약만 되는 거는 아닙니다. 그 중과대상 지역, 결국 조정대상 지역 서울이잖아요. 그런 데 포함되는 모든 주택은요, 입주권까지 포함해갖고 양도세 자체가 뭐 절세가 안 돼요. 그냥 중과세가 되기 때문에 매매사업자나 뭐 개인이나 큰 이득이 없습니다. 그리고 팔십오 제곱미터 국민주택의 범위를 벗어나는 것도 큰 뭐 세금 절세 뭐 효과가 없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경매로 내가 무조건 산다고 매매사업자를 내서 대출 많이 받고 무조건 다 이득이다, 그건 아니기 때문에 하여튼 여러분들 꼼꼼하게 내가 앞으로의 방향에 대해서 하나하나 짚어서 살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네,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제가 여러분들한테 인사드릴 거는요, 이제 구독자가 이천 명을 넘어가지고요. 어우, 단기간에 이렇게 갑자기 많아져서, 어, 저도 너무 기쁘고요. 여러분들한테 감사하다는 말씀을 예, 다시 한번 드리고요. 어, 제가 그 방송을 준비하는 뭐 시간도 뭐 대본 이렇게 쓰느라고 시간도 오래 걸리지만, 또 여러분들한테 뭐 제가 아무리 개인 방송이지만, 어, 정말 꼼꼼하게 좋은 내용들, 또 여러분들이 스스로 경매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드리는 어떤 방법론을 제가 앞으로 제가 계속해서, 예, 방송을 할, 하려고 준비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앞으로 많이 또 저희 홍티경매 사랑해 주시고, 또 궁금한 게 있으면은, 예, 뭐 물어보시고요. 그리고 스피드 옥션 그 제가 십오 일 무료 쿠폰을 뭐 계속 드릴 수 있으니까요. 요 아래 제 번호가 나가니까 저한테 연락을 주시고, 스피드 옥션 회원 가입을 하신 다음에 네, 아이디하고 이름을 저한테 문자로 주시면은 제가 스피드 옥션 측에, 어, 제가 신청을 의뢰를 해서 여러분들 뭐 무료로 이용할 수 있게 제가 도움을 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내일은 제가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